예, 안녕하십니까. 아, K투자정보에서 드리는 오늘 그 어제 간밤 그리고 추석 연휴 동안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있었습니다. 그 이벤트들을 좀 정리해서 얘기해드리는 시간을 가, 가져보도록 하겠고요. 아, 그리고 이 시장 흐름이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한 부분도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보죠. 어, 음, 미국이 어제죠. 에프오엠씨 회의를 통해서 뭐 이 점 이오 퍼센트, 어, 이 퍼센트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 이 점 이오 퍼센트로 이제 금리를 인상을 시켰습니다. 어, 일단 우리나라에 대한 영향이 뭐 그렇게 썩 좋은 흐름을 보이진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음, 예상보다 시장 흐름이 좀 잘 버티면서 그래도 양호한 흐름이 나, 나오고 있어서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아, 참고로 미국 시장은 <clears throat> 월요일부터 시작을 해서요, 삼 일 내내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어떻게 보면 금리 인상에 대한 그 가능성에, 아, 어떻게 보면 먼저 선반영이 되면서 일단 반영이 되면서 조정이 나왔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다우존스, 다우존스 기준으로 이제 삼 일 연속 하락을 한 부분이고요. 어, 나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루는 상승을 했고 이틀은 상승을 했고 어제는 좀 조정을 받았던 흐름입니다. 근데 추이 자체는 계속적으로 상승, 추세 상승을 좀 <clears throat> 보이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크게 영향을 보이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미국이 이제 이 점 이오 퍼센트로 인상을 해서 우리나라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칠오 퍼센트까지 금리가 역전 현상이 계속적으로 이어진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근데 금리 이제 역전 현상이 이어진다라고 하면, 어, 지난, 지지난 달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터키, 그리고 인도네시아, 그리고 뭐 아르헨티나, 브라질, 이런 이제 나라들이, 아, 기존에 이제 그 달러에 대한 부채가 상당히 좀 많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채를 이제 예전에는 뭐 백억 달러를 갚아야 된다라고 하는데, 지금은 이제 금리가 올라갔기 때문에 그 흔히 말하는 이제 빌려온 돈에 대한 이자가 높아진 거죠. 그래서 이게 뭐 이백억 달러로 높아졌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머징 마켓 시장 쪽에서의 그런, 어, 통화 정책에 대한 우려, 어, 과, 과연 얼마만큼, 어, 시장에 대두가 될 수 있는지, 시장에 대두가 안 되고, 어, 그냥 흘러갈지를 지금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여기에서 하나, 한 국가라도 좀 삐그덕하는 그런 흐름들을 보인다라고 하면 어, 결국 우리나라 시장도 뭐 영향을 받을 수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우리나라 시장은 하다 못해 뭐, 뭐 이라크 전쟁이 난다라고 해도 뭐 휘청거렸던 나라기 때문에, 그러니까 온갖 글로벌 시장에서의 악재란 악재는 다 우리나라 시장에 반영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썩 좋은 흐름을 보이지는 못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은 일단은 좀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clears throat> 이 우리나라 시장에서 어떤 시그널을 보이는지에 따라서 시장의 방향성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아, 일단 첫 번째는 역시나 그 외국인 투자자들이 특히나 이제 미국계 자금이 아, 결국에 이제 우리나라 쪽에 투자를 한다라고 해도 별 메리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뭐 일본에서 돈을 빌려서 차라리 미국에 투자를 해버리는 그런 현상이 계속 나온다라는 거죠. 아, 일단은 금리가 역전이 됐다라고 하는 부분 자체가 우리나라에 투자를 할 그냥 어, 채권 같은 이런 투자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적어진다라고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고로 주식 투자자들도 자금을 이제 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장에 대한 방향성이 시-, 시그널이 조금이라도 변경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뭘 보셔야 되냐면, 역시 외국인들의 자금 유출을 좀 보셔야 됩니다. 특히나 이제 선물 쪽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오천억 정도, 그리고 주식 쪽 같은 경우는 한 삼천억 정도 이상 매도세가 좀 나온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 이 외국인들의 좀 특징적인 부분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이거 연속성. 그러니까 단발로 끝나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에 대한 그런, 아, 흔히 말하는 특징적인 중, 것 중에 하나가 연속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매도해서 이게 하락을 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기보다는 계속해서 이제 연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매도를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제 그런 투자 자금에 대한 매도세가 나온다라고 하면 좀 우려 섞, 우려 섞인 눈초리로 한번 보셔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외국인들의 자금 유출이 얼마나 되는지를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외국인의 자금 유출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뭐 시장은 뭐 견조한 흐름을 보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레 외국인들은 선물 칠천팔백억 정도 매수, 어, 수량으로는 만 계약 이상 매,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코스닥 시장 백팔십억 매수, 거래소 시장 삼백억 매수. 매수 규모는 크지 않기 때문에 뭐 일단은 좀 봐야겠지만 일단은 매수, 매도를 하지 않는다는 건 긍정적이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에, 환율에 대한 영향인데요. 역시나 그 지금 환율이 오늘 떨어지고 있습니다. 다행인 게 이제 올라간다라고 하면 우리나라에 대한 값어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분명 어, 원화를 팔아서 달러로 가져가야 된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쉽게 말해서 쉽게 말해서 원화, 원화에 대한 가격이 이거는 그냥 뭐 기본적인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 원에서 천백 원이 됐다. 그러면 외국인들은 지금 이제 달러로 바꿔야 되잖아요. 원화를 달러로 변경을 해야 된다. 근데 이렇게 계속 올라가다 보면 결국 자기네들 달러 가치가 떨어진다. 그러니까 달러 가치가, 그러니까 원화 가치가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달러화가 제가, 제 가격을 못 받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예전에는 천 원으로 일 달러를 바꿀 수 있었는데 이제는 천백 원으로 일 달러를 바꾼다. 고로 백 원 이상의 차손이 바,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 손해를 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원달러가 계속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아, 외국인들은 달러를 바꿔갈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결국에 달러에 대한 가치가 아, 계속적으로 원화 대비했을 때 계속 낮, 높아진다라고 좀 보셔야죠. 원화 가치는 떨어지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쉽게 말해서 원화 가격이 계속 올라간다라고 하면 별 메리트가 없다. <clears throat> 그래서 두 번째는 이 환율에 대한 영향을 좀 잘 보셔야 된다. 환율이 계속 올라간다라고 하면 외국인들에 대한 매도세가 아, 빠르게 좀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 잘 아시다시피 앞에서 얘기해드렸죠. 이머징 마켓 시장에서의 네, 환율을 좀 보셔야 된다. 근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뭐 눈썰미가 좀 있으신 분들은 빨리 이렇게 파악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지만, 예, 어느 정도 시장에서 반영이 되고 나서, 그러니까 뉴스에 나오고 나서 저희가 이제 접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주식 투자를 계속 하다 보면 환율에 대해서 영향을 크게 갖지 못하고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뭐, 어, 한 페이지를 할애해서 일단 띄워놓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 만약에 환율 자체가 급등락이 심하게 연결이 된다라고 하면 미리 주가에 반영이 될 거다. 그러니까 주가가 갑자기 뭐 큰 변동성이 있다라고 하면 뭐 만약에 첫 번째, 두 번째 이유가 아니다. 그러면 세 번째 이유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 결국엔 그런 걸 제, 재래, 되레 짐작을 할 수가 있, 다라고 좀 볼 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세 가지 정도에 대한 이유가 아, 뭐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긴 했지만, 예, 나오지 않고서는 시장은 견조할 것이다. 그러면 시장이 어떻게 견조 흐름을 계속 보일 수 있는지를 좀 얘기를 해드리면, 지금 시장이 상승을 하는 건 아니거든요. 예, 시장이 상승을 하는 건 아니고 결국엔 종목으로 뭐 유추, 뭐 매수를 해서 어, 시, 수익을 내야 되는 그런 흐름이 있는데, 결국에는 기저, <clears throat> 기본은 바이오 같습니다. 바이오. 이 바이오 제약은 기본으로 탑재를 해 놓은 가운데 뭐 이차전지가 가든 남북주가 가든, 그러니까 대북 경협주가 가든 뭐 이런 흐름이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바이오 제약은 포트에 좀 담아 놓으시고, 그리고 이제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뭐, 뭐 이차전지나 남북경협이나 엔터나 뭐 이런 종목들을 좀 담아가시는 전략이 좀 필요해 보인다. 그래서 시장을 무조건 뭐 긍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긍정적으로 본다라고 해도 뭐 미국 시장이 완연하게 상승으로 전환되지 않으면 우리나라 시장도 상승을 제한적일 것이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렸으니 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시장은 뭐 생각보다 좋습니다. 근데 이게 어, 어떻게 변경이 될 수 있을지는 장 막판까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기관은 뭐 거래소 시장에선 팔백억 정도 매수, 근데 선물에선 삼천삼백억 정도 매도, 어, 코스닥 시장도 백육십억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수익을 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장 막판까지 뭐 잘 이런 흐름이 이어지는지를 보시고, 어, 그러면 내일, 어, 다음 주도 내일 하루 또 지나면 또 다음 연, 어, 어떻게 보면 주말이죠. 예. 주말 잘 보내시고 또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